오늘은 영취산 영산정사에 왔습니다. 영산정사는 경우 큰스님이 이 절을 지었다고 합니다. 경우 큰스님은 조계사와 불국사 주지를 지내셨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 세계 최대 와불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자, 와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세계 최대의 와불이랍니다. 전체 길이는 백이십 미터이고 부처님 몸 길이만 팔십 미터고 높이가 이십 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예. 자, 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영취산 영산정사입니다. 예. 요 뒷산이 영취산이라고 합니다. 예. 자, 쭉 그리고 이 저런 이 그 와불상 맞은편에 뒤, 제, 제로 와서 뒤쪽에 절이 있습니다. 절도 엄청나게 크고 성보박물관도 커가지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남향이라 가지고 역광이라 가지고 부처님이 조금 이렇게 밝게 보이진 않습니다. 예, 한번 더 밝게 당겨 보겠습니다. 예, 부처님 상이 거진 다 들어왔습니다. 예, 부처님의 밝은 미소가 보입니다. 그런데 위에 전선이 있어가지고 조금 보기가 안 좋습니다. 예, 자, 다시 올치를 돌리고, 자, 다시 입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계곡이고 저 뒤에 산이 영취산입니다. 예, 자, 여기 보면 천하대장군과 지하여장군, 이 나무로 새겼는 게 아니고 돌로 새겨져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천하대장군, 지하여장. 자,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길인데 저기 절이 나옵니다. 절을 보도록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절을 지금 가을에 갖고 배가 누렇게 가지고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토바이 타고 오신 분도 있고 경치를 구경하러 계곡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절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자, 저 앞에 웅장하게 보이는 게 영산정사입니다. 영산정사가 유명한 거는 와불로서 유명하지만 저 뒤에 팔각으로 된 성보박물관 때문에 더 유명합니다. 자, 저 뒤에 보이시는 게 그 코끼리 뒤쪽이 보이시고요. 코끼리 앞에 가면 코끼리 사이로 이게 그 와우 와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왼쪽에 코끼리 상이 보이고 범종각이 보이고 그 위에 높은 게 그 성보박물관입니다. 예, 팔 층 높이 성보박물관이고 그 중간에 대웅전과 극락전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자, 이 그 절도 중요하지만 저보다 더 중요한 건 와불, 기네스북에 올린 와불이라고 합니다. 다시 와불을 여기 직접 봐보겠습니다. 예. 쭉 돌아서 예, 이쪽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예, 이쁜 꽃과 갈대가 많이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자, 와불인데 전봇대가 가려서 그런데 전봇대 옆으로 가서 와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나가서 내려갑니다. 이 전봇대 전선이 보이지 않는 쪽으로 해서 와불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가 나오고 있어 가지고 조금 지나서 와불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전선이 안 보이는데 역광이라 가지고 조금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당겨서 잡아 보겠습니다. 예, 이게 와불입니다. 세계 최대랍니다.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경우 큰 스님이 오랫동안 조성하신 거라고 합니다. 예. 자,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밀양군 무안면, 무안면 맞습니다. 자, 와불 촬영은 여기까지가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저기 무안 영산정사는 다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시 그 영산정사를 찍어갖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